얼굴 괜찮아요? 오늘 어떻게 해요? 부었어요? 진짜 많이 부었어? 얼마나 뛰면 붓기가 빠질까? 재밌겠는데? <laughs> 얼마나 뛰어야 되는 거야? 한 2시간 뛰나? 아, 벌써 힘들어. 살이 쪄서 그런가? 야, 나 진짜 얼굴에 붓기라고 1도 없던 사람이었는데, 와. 이게 살찌면 이래서 안 좋은 것 같아. 그냥 붓기가 생기는 거야. 왜 생긴지 모르겠는데, 그냥 몸이 힘든 거야. 난 진짜 얼굴이 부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. 빵을 끊어야 돼, 빵을. 밥 먹고 빵 먹고 밥 먹고 빵 먹고 이게 최악이라고. 어? 고비가 왔어. 마의 20분 구간. 힘들지. 30분 동안 말을 거의 안 쉬고 했는데. 잠깐 쉬어도 돼? 네. 자, 1분. 좀 빠진 것 같은데. 아, 진짜 냉정하게 얘기해줘야 돼요. 진짜 거짓말하면 안 돼.